나도땅주인 나도건물주 땅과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 소원 성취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 소원 성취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천안시에 있는 임야입니다. 920.5평이고요. 1억 8,866만 6천원 시작하고 최저 입찰가는 100% 감정가부터 출발하는 좋은 땅입니다. 시세는 약 5억에서 10억 하는 물건입니다. 이 땅의 경사는 100% 개발이 가능한 임야입니다. 20도 이상이 없습니다. 대체로 한 10도에서 15도 되는 경사이기 때문에 100% 싹 밀어서 개발이 가능하고요. 이 땅은 상업용지로 추천을 드립니다. 여기에 보시면은 해당 필지, 요 땅, 요 앞에 이렇게 창고, 다 창고죠. 상업용지로 추천을 드립니다. 이 땅에 앞에 있는 창고고요. 이 물건지는 바로 이 우측에 있는 땅입니다. 도로에 접해 있고요. 요건 뭐 임야라고 보기에 좀 좀 그렇죠. 그냥 도로에 살짝 올라와 있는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저거를 싹 밀어가지고 밀어버리면 되는데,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에 도로가 이렇게 딱 붙어 있었잖아요. 이 부분이 이제 도로란 말이죠. 그리고 이 도로로부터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올라와 있었잖아요, 임야가. 그리고 밑으로 약간 이렇게 내려가 있습니다. 이 부분 보시면은 여기 지금 이렇게 주름이 있잖아요. 요게 물 내려가는 구거같이 생긴 그 부분이 이 부분인데, 여기를 도로와 똑같이 싹 깎아 가지고 여기 있는 흙을 여기다가 딱 메꿔서 도로와 같이 평평하게 똑같은 면으로 처리를 해버리면 좋은 땅으로 활용을 할 수 있겠죠. 그렇게 되면 이 910평 땅을 100% 활용을 하면서 이 좋은 경사도 그냥 싹 밀어가지고 창고용지로 개발을 하면 좋겠다. 이 앞에 있는 이 창고들 바로 여기 이렇게 도로 딱 접해 있고요. 해당 물건지는 바로 여기에 있는 땅입니다. 천안시 임야 920.5평입니다. 시세는 약 5억에서 10억 정도 하고요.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100% 들어가는 1억 8,866만 6천원 최저입찰가입니다. 컨설팅 성함, 질문, 예산용도 지역, 평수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. 문자만 가능합니다. 전화 일절 사절합니다. 땅 소유주 활용개발 매각 상담 해드립니다. 모수 땅은 없습니다. 내가 활용법을 모를 뿐입니다. 땅 활용법 도와드립니다. 나도 땅주인, 나도 건물주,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 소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